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우물가 여인 예수님 만난 후 예수님을 전했네. 바디매오 예수님 만난 후 눈을 떴다네. 왕의 신하 예수님 만난 후 아들 병이 낫네. 야이로의 딸 예수님 만난 후 다시 살아났네. 예예예 나도 예수님 만난 후 하나님 자녀 됐네. 너도 예수님 만나면 달라질 거야. 우물가 여인 예수님 만난 후 예수님을 전했네. 바디매오 예수님 만난 후 눈을 떴다네. 왕의 신하 예수님 만난 후 아들 병이 낫네. 야이로의 딸 예수님 만난 후 다시 살아났네. 예예예 나도 예수님 만난 후 하나님 자녀 됐네. 너도 예수님 만나면 달라질 거야. 수없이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자녀 삼으신 주님, 감사의 마음, 사랑의 마음 모아 예배드려요. 너무 소중한 너무나 귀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나의 온 마음 주님께 향합니다. 받아주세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자녀 삼으신 주님, 감사의 마음, 사랑의 마음 모아 예배드려요. 너무 소중한 너무나 귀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나의 온 마음 주님께 향합니다. 받아주세요. 나의 온 마음 주님께 향합니다. 받아주세요.
네, 우리 시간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살아서 역사하시며 천지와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품어주셨다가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의 삶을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온누리교회의 귀한 주일학교 아이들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김동인 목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옵소서. 오늘 오지 못한 친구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거룩하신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물가 여인 예수님 만난 후 예수님을 전했네. 바디매오 예수님 만난 후 눈을 떴다네. 왕의 신하 예수님 만난 후 아들 병이 낫네. 야이로의 딸 예수님 만난 후 다시 살았네. 예예예 나도 예수님 만난 후 하나님 자녀 됐네. 너도 예수님 만나면 달라질 거야. 오천 명을 먹이시고 폭풍 부는 바다 잠잠케 하시며 변화산에서 영광을 보이신 예예예예 예수님. 나병 환자 고치시고 부자 청년에게 도전을 주시며 뽕나무 위에 삭개오 만나주신 예예예예 예수님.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하나님 아들, 난 예수님만 찬양할래요. 소리 높여 마음 다해 찬양할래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리스도의 생의 첫 번째 시간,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신 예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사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말씀하신 약속들을 모두 이루어 주실 것을 굳게 신뢰하세요. 왜냐하면 주 여호와 하나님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바위와 같아서 그분의 약속 또한 결코 흔들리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분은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세요. 우리 친구들은 오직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놀라운 힘을 주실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어디서 들려오는 소리일까요? 자, 지금 가나라고 하는 작은 마을에서 결혼식이 열리고 있었어요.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이 결혼식에 초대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은 가나 마을의 잔치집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어요. 이곳을 지나다 보니까 몇몇 제자들은 예전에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 했던 말씀이 생각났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요. 예수님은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 모두는 예수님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죄를 짓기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태어났고 이 죄가 용서받지 못하면 어느 누구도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잖아요. 로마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 세상에는 하나님처럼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이기적이죠. 불친절하죠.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서슴없이 거짓말하는 등 참 죄를 많이 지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과 분리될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언젠가 하늘나라에서 함께 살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방법으로 예수님을 친히 이 땅으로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받은 거예요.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의 말씀을 보면요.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삼 일 만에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났죠. 우리 친구들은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수 있으신 분임을 믿고 믿으면 그러면 우리는 용서받을 수 있어요. 자, 예수님의 몇몇 제자들은 요한을 통해 예수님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아들이심을 듣게 되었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고 마침내 결혼식이 열리는 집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나라 결혼식은 우리나라 결혼식과 많이 달라요. 많은 사람들이 거리에서 결혼 축하 퍼레이드를 하며 신부와 함께 잔치가 열리고 있는 신랑의 집으로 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많은 친구들과 이웃들이 초대되었고 잔치는 며칠 동안 계속되었어요. 우리는 금방 끝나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며칠 동안 계속되었어요. 그리고 손님들이 도착했을 때 하인들은 손님들이 집으로 돌아, 들어오기 전에 손과 발을 씻을 수 있도록 큰 돌 항아리에 물을 부었어요. 그때 당시에 그 나라의 길에는 먼지가 많았고 사람들이 샌들을 신고 다녔기 때문에 손님들이 집에 이렇게 들어올 때는 손과 발을 씻을 수 있는 물을 주는 것이 관례였어요. 자, 결혼 잔치가 열리고 있는 집안이 어땠겠어요? 기쁨으로 가득 찼겠죠? 사람들은 맛있는 음식을 먹었고, 그리고 많은 하인들은 어, 결혼식에서 빠질 수 없는 포도주도 계속해서 나르고 음식도 계속해서 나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큰일 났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는 바람에 어, 포도주가 다 떨어졌어. 어떡하지? 어, 더 이상 포도주가 없어. 하고 서로 수군거리기 시작했죠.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포도주가 없다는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마리아는 돕고 싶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할 수 있다는 것을 마리아는 알고 있었지요. 마리아는 서둘러 아들, 아들에게로 가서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고 있으면 아, 어머니에게 너무 무리하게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나 단지 예수님은 자신이 아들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완전하신 때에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이 땅에 왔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의미에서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도 문제가 생겼을 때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한 적이 있죠? 자, 예를 들면 우리 친구들 학교 선생님이 예수님을 믿는 분이 아니어서 우리가 교회에서 배운 말씀과 반대되게 가르칠 때가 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배운 그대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우리 선생님 마음에 안 들어요. 바꿔주세요. 그리고 이 선생님 딴 학교로 보내주세요. 혹은 하나님, 옳은 말씀만 전하는 우리 선생님을 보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또 어, 부모님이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려고 할 때 우리 친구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어, 하나님, 저희 집이 이사 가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한 적도 있죠. 어, 이렇게 기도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문제를 다 하나님께 알리기를 원하세요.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완벽한 계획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때때로 우리의 문제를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해결하지 않으실 때가 있어요. 시편 십팔 편 삼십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시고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아시고 계시기 때문에 적절한 때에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 어떤 것을 해주실 것을 요구하는 대신에 전능하신 예수님은 어떤 어려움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고 의지하세요. 자, 우리 예수님은 그의 어머니에게 자신이 하나님의 완전한 시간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알려주고 있었어요. 자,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마리아가 예수님의 의도를 듣고도 이렇게 언급한 이유는 우리 예수님은 어떤 어려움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하인들은 마리아의 말에 어리둥절했죠. 왜냐하면 자, 예수님에 대해 그들은 익히 들어서 잘 알고는 있었어요. 하지만 그분이 정말로 어떤 분이신지는 잘 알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얼마 후에 예수님이 하인에게 오셔서 집 입구에 있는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인들은 아, 왜 항아리에 물을 채워야 하지? 손님들이 이미 손을 다 씻었는데 지금 필요한 것은 물이 아니고 포도주인데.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어, 항아리마다 물을 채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그것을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인들은 예수님의 지시에 또 한 번 어리둥절했지만 말씀대로 순종하여 그것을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었어요. 자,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 포도주를 맛보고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떻게 이 일을 행하신 걸까요? 예수님은요, 어떤 어려움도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이 많으신 분이세요. 자, 전능하신 예수님은 어떤 어려움도 해결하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은 믿으세요. 자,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말씀드리세요. 그러나 항상 우리가 생각한 방법대로 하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세요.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의지하세요. 왜냐고요? 이사야 이십육 장 사 절에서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여호와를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아멘. 예수님은요, 어떤 문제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으로서 지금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일을 행하셨던 거예요. 자, 결혼식장의 사람들은 신랑에게 찾아왔어요. 아, 나는 마지막에 가장 좋은 포도주로 대접하는 사람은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 아, 대부분의 잔치에서는 가장 좋은 포도주가 먼저 나오는 법인데 세상에 마지막에 나온 이 포도주가 지금까지 내가 마, 맛본 것 중에 제일 맛이 좋더라고 라며 칭찬했어요. 이 일은 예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영광을 나타낸 첫 번째 기적이었어요. 자, 물이 포도주로 변화된 것을 본 하인들은 그날을 결코 잊을 수가 없겠지요. 또한 이 기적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훨씬 더 많은 것을 의미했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되었고 이제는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게 되었지요. 우리 친구들도 전능하신 예수님은 어떤 어려움도 해결해 주실 수, 주실 수 있는 분임을 믿고 의지하세요. 문제를 하나님께 말씀드리되 무엇을 막 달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리기 전에 그 어려움에 대해 자신의 마음과 상황을 아주 자세하게 하나님께 말씀드리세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으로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의지하면 되는 거예요. 왜냐고요? 오늘 배운 말씀, 너희는 여호와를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친구들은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지요. 그리고 우리의 죄는 용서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멘. 오늘도 우리 친구들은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전능하신 예수님을 믿기로 약속하며 선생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영원한 반석이신 여호와를 끝까지 신뢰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기도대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지라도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완전한 시간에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조용히 늘 기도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옥합을 깨뜨려 주님 발 앞에 향기로운 예물 드린 것처럼 나의 정성 나의 마음 모두 드리니 향기로운 예물로 받아주세요. 옥합을 깨뜨려 주님 발 앞에 향기로운 예물 드린 것처럼 나의 정성 나의 마음 모두 드리니 향기로운 예물로 받아주세요. 향기로운 예물로 받아주세요.
네, 우리 이 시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의 어린이 영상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화면을 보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의 맘으로 품으리. 힘들고 낯설고 달라도 나는 사랑의 맘으로 품으리. 주님의 사랑으로 품으리. 평화의 말을 전하리. 아프고 상하고 씻길 때도 나는 평화의 말을 전하리. 하늘의 평화를 전하리. 믿음의 삶을 이루리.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살아가며 주님 뜻대로 믿음으로 행하리. 성령님의 능력으로 믿음의 삶을 이루리. 던져져도 부딪혀도 깨어져도 주님 뜻대로 믿음으로 행하리. 믿음으로 살아가리. 기쁠 때도 슬플 때도 함께 기도하리. 기도의 힘을 나누리. 외롭고 힘들고 아파하는 형제와 함께 성령님의 능력으로 믿음의 삶을 이루리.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살아가며 주님 뜻대로 믿음으로 행하리. 성령님의 능력.